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삼월 십육일 삼월 셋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함께 찬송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십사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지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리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세계사에서 나라가 망하고 칠십 년 지난 후에 포로로 있던 백성이 본국으로 돌아가 재건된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바로 유대 나라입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망하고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 고레스 왕에 의해서 비씨 오백십육 년에 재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고레스를 지명하여 그를 페르시아 왕으로 세웠고 그를 통하여 유대 나라 백성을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공포하고 조서를 내리게 했습니다. 포로로 있던 유대 백성은 세 번에 걸쳐 유대 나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고레스는 유대 백성들에게 본국으로 돌아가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면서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이 성전에서 가져온 전리품들을 다 가져가도록 내어주었고 성전 재건에 필요한 백향목과 필요한 모든 경비를 페르시아 왕실에서 감당하도록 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에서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준비하고 고레스를 왕으로 세워 유대 나라를 멸망시킨 바벨론을 정복하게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본문 십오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구원자 이스라엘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는 창조물 뒤에 숨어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태양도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하신 것처럼 페르시아 고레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며 주의 뜻을 위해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어디 태양과 고레스뿐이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십니다. 이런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안에 숨어 계셨는데 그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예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한 육체로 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고 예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다시 봅니다. 하나님을 스스로 숨어 계시는 분이라고 표현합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숨어 계시다니 이는 참으로 재미있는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확신에 찬 역설적인 표현이 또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숨어 계시다는 말씀의 의미는 지금 당장은 행동하지 않으셔서 숨어 계신 것처럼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내시고 행동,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고 보니 믿음의 사람들이 시련을 당했을 때 종종 하나님의 이 같은 점을 깨닫지 못하기에 무척이나 답답해하고 힘들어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도 시편 십 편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시편을 기록한 아삽도 헤만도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어 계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사 절에는 그 얼굴을 가리신다는 표현으로 합니다. 이처럼 스스로 계신다, 그 얼굴을 숨기신다, 그 얼굴을 가리신다 등의 표현으로 볼 때 하나님이 당장에 행동하지 않으실 때 사람들의 공통적인 반응은 답답함과 불안, 초조함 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나 숨어 계시지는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되시면 어김없이 드러내시고 구원 행동을 하셨습니다. 일본의 현대 소설가 엔도 슈사쿠가 쓴 침묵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십칠 세기 일본의 기독교 박해 상황을 배경으로 쓴 역사 소설이지만 당시 일본 당국이 어떻게 교회를 핍박했는지에 대한 사실적인 묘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시 일본 당국은 일본인들만 박해하고 배교시킨 게 아니라 외국인 선교들까지 배교시킨 것으로 나타납니다. 선교사들을 먼저 배교시켜야 자국민들이 복음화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소설 초반부에 어떻게 고문했는지가 나오는데 농민들의 코와 입을 정육점의 고기처럼 거꾸로 매달아 죽였는데 바로 그 옆방에 그 사람을 전도한 선교사를 불러다 놓고 그 소리를 듣게 했답니다. 그 사람들이 배교한다고 해도 풀어주지 않고 선교사까지 배교해야만 풀어줬다고 합니다. 이 소설은 포르투갈 예수의 신부 페레라이가 고문 속에 배교했다는 소식을 보고하고 이를 조사하기 위해 제자 두 명이 일본으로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먼저 배교한 페레라이 신부가 로드리고 신부에게 외칩니다. 내가 배교한 것은 이 엄청난 핍박 속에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기 때문이야. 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시지 않으셨어. 우리 인생에도 고난을 만났는데 하나님이 전혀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시험과 배교에 빠진 것처럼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 믿지 않겠다 말하고 싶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는 자신이 사랑하는 결혼 상대자가 암에 걸렸다는 것을 알고도 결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회복되기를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아내를 암으로 먼저 천국에 보내고 슬퍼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실망과 원통함으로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왜 그분은 우리가 번성할 때는 사령관처럼 다스리다가 환난의 때에는 이토록 도움을 주시는데 인색하신 건가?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시편에는 하나님이 왜 숨어 계시는지 호소하는 기도를 여러 곳에서 드렸습니다. 시편 십 편 일 절을 보면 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 계시며 어찌하여 내가 어렸을 때 숨어 계십니까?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도 오 여호와여 깨어나소서 왜 주무시고 계십니까? 일어나 우리를 영영 외면하지 마소서. 왜 그렇게 주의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처참함과 억압당하는 것을 잊고 계십니까? 엄청난 상실과 고난을 경험했던 구약의 욥도 욥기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그분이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그분을 찾을 수 없구나. 그분이 왼쪽에서 일하고 계실 때도 그분을 뵙지 못하고 그분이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도무지 만나 뵐 수 없구나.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 같은 상황, 고난도 힘들지만 고난 속에서 침묵하고 숨어 계신 것 같은 하나님께 느끼는 실망이 믿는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충격입니다. 기독교 작가 필립 얀시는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전혀 실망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 무신론자이다. 무신론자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기 때문이다. 시편에서 하나님 왜 숨어 계십니까? 라고 부르짖는 모든 사람의 공통점은 그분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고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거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대하는 게 없기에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던 사람들 가운데 가장 하나님과 친밀함을 나누셨던 예수님도 숨어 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얼마나 고통 가운데 힘들었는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십자가의 하나님은 감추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십자가의 모욕과 고통 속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중세 카톨릭이 발견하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구원자이신 이스라엘 하나님, 주께서는 참으로 숨어 계신 하나님으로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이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심판받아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언대로 이스라엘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회복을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은 이사야의 고백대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근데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정반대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 계시고 그 밖에 하나님은 없다고 증거하게 될 것이고 그들이 터벅터벅 걸어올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십오 절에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십오 절은 현재 상황입니다. 이방 민족들이 터벅터벅 걸어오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은 미래의 얘기입니다. 현재는 하나님이 숨어 계심으로 조롱당하고 멸시당하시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십사 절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숨어 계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끌려가지만 이 과정을 통해 십사 절의 예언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방 민족이 너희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으로 하나님이시다, 그 밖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고 고백하는 날이 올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심으로 자신을 더 나타내시고 더 영광 받으시고 더 적극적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감추시는 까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실 때마다 제한하시고 감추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시면 사람들이 하나님 봄으로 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간구했지만 하나님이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한다, 나를 보고 살아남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나타나실 때도 하나님은 영광을 숨기셨습니다. 그 영광의 지극히 일부분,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기이한 현상 정도만 나타내셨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놀랍고 신기해서 그분의 영광 앞에 경배했습니다. 고난 속에 절규하는 욥에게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것도 자신을 지극히 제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폭풍으로만 나타나셔도 욥은 침묵했습니다. 욥기서 전반부에서는 욥이 말을 많이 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데 후반부에 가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욥이 침묵합니다. 하나님이 폭풍으로만 잠시 말씀하셔도 인간은 입을 다물게 되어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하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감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영광과 위엄, 임재를 다 나타내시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계획을 우리에게 모두 알려주시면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이해할 수 있는 만큼 지극히 일부분만 알려주실 뿐입니다. 하나님의 숨으심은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 계획의 과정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숨기신 까닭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타락했습니까? 그 정반대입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있었습니까? 광야를 지나며 그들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 적어도 열 번 이상 하나님께 반항했습니다. 많은 기적과 표적들이 있었지만 그들의 믿음 성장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습니다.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할 뿐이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 시대 이스라엘이 망하는 상황처럼 하나님이 숨어 계시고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는 상황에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기간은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눈으로 만나는 분이 아니라 믿음으로 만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때는 우리가 보는 것을 믿는 때가 아닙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믿을 때입니다. 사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어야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숨어 계실 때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이 더욱 영광 받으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 자신을 숨기시는 까닭은 발견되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게 숨기려고 숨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발견되시려고 숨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실 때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 숨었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마음에 숨는 것과 찾는 것이 본능적으로 들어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숨바꼭질의 기쁨은 못 찾는 데 있지 않고 적당한 때에 찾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찾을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숨어 계시는 하나님을 찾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의 위기는 나 여기 있다, 나를 찾아라, 나를 만나라 라고 하나님의 위치를 드러내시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숨어 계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란 뜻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숨어서 보신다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지만 늘 발견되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또 찾는 자가 찾을 수 있도록 숨어 계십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영 하나님을 찾을 수 없도록 자신을 숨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집중해서 찾고 찾으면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찾을 때 발견되는 기쁨을 서로 맛보기 위해서 자신을 숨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시대처럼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고 우상을 택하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택하면 영원한 구원을 얻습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숨기심으로 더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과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그 기쁨을 누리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를 축원드립니다. 개인의 삶과 나라와 민족의 역사에서 숨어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숨어 계신 듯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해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복음 찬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듯 우리가 느끼지만 여전히 우리의 역사 속에 살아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힘겨워질 때도 숨어 계시는 듯 우리를 지켜보시며 눈동자같이 아끼시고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디든지 계시고 항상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느끼고 경험하며 기억하게 하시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제 역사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은 항상 숨어 계시는 듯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일하기로 작정하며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인생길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